반갑습니다. 픽맨 스포츠입니다. 오늘 전문가들의 포인트 분석을 통하여 여러분께 정확한 분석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프로토 119회차 UEFA 유로 10월 13일 알바니아 vs 체코의 경기와 페로 제도 vs 폴란드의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알바니아와 체코의 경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알바니아는 그룹 2에서 3승 1무 1패, 체코는 2승 2무 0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팀의 첫 맞대결에서는 체코 홈에서 1-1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실비뉴 감독 부임 이후 알바니아의 공격력은 확실히 개선되었으며 폴란드의 올 초 패배한 이후 최근 몰도바 마이너스 페로제도 마이너스 체코 마이너스 폴란드 상대로 모두 득점에 성공하며 3승 1무를 기록했습니다. 유일하게 한 골밖에 넣지 못했던 게 체코 원정인데 그만큼 체코가 단단한 축구를 하고 있으며 체코 역시 이번 대회 내내 멀티 실점을 허용한 적이 없습니다. 시크의 부재로 인해 체코 역시 많은 득점을 올리지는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알바니아 홈에서 열리는 매치업 역시 체코가 경기를 주도하더라도 승리까지 연결시키지는 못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언더 양상 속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다음으로 페로 제도와 폴란드의 경기입니다. 페로 제도는 그룹 2에서 0승 1무 4패, 폴란드는 2승 0무 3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팀 간 첫 맞대결에서는 폴란드가 홈에서 2-0으로 승리했고 역대 4차례 맞대결에서 폴란드가 모두 홈에서 승리한 바 있습니다. 페로 제도는 첫 경기인 몰도바 원정에서 무승부를 기록한 이후 나머지 일정에서 모두 패하며 일찌감치 다음 라운드 진출이 무산됐습니다. 폴란드는 이번 대회 원정 3경기에서 체코 마이너스 몰도바 마이너스 알바니아 상대로 모두 패했고 지난 9월 20일 프로비에르츠 감독이 새롭게 부임한 이후 첫 공식 매치입니다. 폴란드는 핵심 스트라이커 레반도프스키가 부상으로 이번 로스터에서 제외되었기 때문에 공수 양면에서 해결 과제가 있습니다. 공격에서는 레반도프스키의 대체 득점원, 그리고 수비에서는 원정 4경기 연속 멀티 실점 기록을 끊어내는 것. 다행히 이번 상대 페로제도는 이 두 가지를 모두 실현시켜줄 형편없는 전력이기 때문에 폴란드가 감독 교체 효과를 톡톡히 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언더 양상 속 폴란드의 두 골차 승리를 예상합니다. 여러분께서는 픽맨과 스포츠 전문 분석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픽맨은 각종 경기 분석 정보와 최적의 배팅 조합을 모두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를 주시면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픽픽픽 픽맨이었습니다.